네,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네, 우리는 결론 짓습니다. From this, 이것으로부터. 여러분 conclude의 목적절로 that절이 왔습니다. 목적절일 땐 that은 생략 가능하죠. 물리학은 어, 선호하지 않는다는 거. 하나의 길이 단위를 어떠한 뭐보다요. 이렇게 되죠. 뭐보다 음, 어떠한 다른 것보다. 그리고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선택할 수 있- 있습니다. 어, 자, 우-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단위라도, 그죠? 여기 보면 여러분 어, 좋아하다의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 생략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 이거는 이제 편의상의 이유로 이렇게 되는데요. 편의상의 이유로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것이라도 어, 우리가 선택할 수 있, 다 이거죠. 선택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과 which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목적어 없죠, 여러분. 이렇게요. 자, 맥락 설명 보시겠습니다. 이 문장은 첫 번째 예시가 가진 의미를 일반화한 중간 결론입니다. 즉 물리학의 법칙은 단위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단위는 그 본질이 아니라 표현의 문제임을 밝힙니다. 아, 이로써 측정 단위의 선택의 임의적이라는 글의 핵심 논지를 단계적으로 어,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네, 두 번째 문장 음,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 결론 짓습니다. 여러분 위에 마찬가지 위에 문장과 마찬가지로 that절이 목적절로 쓰였어요. 아, 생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특성? 자, 여러분 이 further를 일단 보실까요? 이게 원급이 이렇게 되고요. 비교급, 최상급이 있는데 이건 이제 물리적 거리고요. 어, 이거는 이제 추상적 논리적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것이 further가 쓰였습니다. 자, 특성, 어떠한 특성이죠? 그러한 선택에 따른 어떠한 특성도 뭐와 같은 거죠? 그 특정 수치값 부여된 그 spa 어, 셜 하면 이제 공간적 분리죠. 어, 두 지점 사이에 그 공간적 분리에 부여된 어, 특정 수치값이죠. 어, 과 같은 그러한 선택에 따른 특성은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 여러분. 분리가 일어났죠. 주어 동사 분리가 일어나면 수일치 확인을 해야 됩니다. 단수 주어니까 단수 동사예요. 이게 주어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 그런 특성이 세상 어딘가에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뭐와 동떨어진 채로 존재하진 않는다는 얘기죠. 그 단위의 선택과 동떨어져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죠. 예. 자, 그래서 이 apart from 보면 뭐를 제외하고 뭐를 동떨어져 이런 뜻이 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존을 어, 제외하고는 모두 어, 지각했다. 어, 그 일과는 별개로 그는 취미가 없다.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 이외에 전체 내용을 다룬 그 영상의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곳에서 학습 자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 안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